배터리 두 개씩 지급되거든요. 그래서 얘 여기 홈이 있고 여기 홈 금색 있죠?
글로 집어넣는구나. 음,
이렇게 요쯤에서 이렇게 툭 미시고 얘도 툭 미시면 이렇게 딱 장착이 됐죠. 그러면은 여기 밑에 뒤에 여기 이게 돼지코 모양 여기 끼시고 전원 누르면은 이렇게 충전이 돼요. 그래서 촬영하시기 전에 꼭 충전 이렇게 꽂아놓고 계신 다음에 이제 빼실 때는 그냥 툭 빼면 돼요.
음,
그래서 이렇게 탁 끼시고 나사를 그쵸, 이렇게 돌려주시면은 시계 방향으로 돌려주시면은 올라가네 또.
조여.
자, 근데 손으로는 웬만해서는 저는 홈 있죠? 얘 여기 홈 여기에 밑에서 요 정도쯤에서 네, 탁 올리시면 탁 소리가 나요.
음.
껴진 거거든요. 그리고 또 밑에 보시면은 여기 이제 또 여기 홈 버튼이 있죠. 얘를 쭉 앞으로 미시면은 얘가 지금 딱 잡아주는 건데 앞으로 밀면은 여기가 틈이 생겼죠. 그래서 앞으로 밀어주고 밑으로 또 빼면은 빠집니다. 그래서 열면은 얘는 알아서 켜져요.
그게 한번, 어, 소니네.
네, 네, 소니 겁니다. 알아서 켜져요. 그래서 자,
써니가 아니야?
써니.
여기 이제 요거 항상 막에 있는 거 촬영하실 땐 이거 그리고 또 이게 이렇게 방향 지금 보시면 우리 선생님 기준으로 보시면 왼쪽이시죠?
써니는 써니가 쓰는 거지. 네, 네.
이 상태로 이렇게 들어갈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이시죠? 여기도 홈 이렇게
음,
띡 여시면은 두 개, 슬롯이 두 개 있습니다. A, B.
음,
A 슬롯에 놓을게요. 여기에서 이렇게 쭉 넣으신 다음에 손가락 한번 꾹 누르시면은 예, 띡 하고 또 한번 빼실 때는 여기 한번 더 누르시면은 딸깍 하면서 이렇게 빠져요.
꼭, 아, 빨간불 들어오네.
빠졌죠? 그러면 빼면 되는 거예요.
네, 네.
그리고 넣으실 때는 여기에서 한번 누르시면 딸깍 하고 들어갔죠?
음, 음, 음.
이러면 이제 장착이 된 겁니다. 그리고 이제 닫아주시면 되는 거고요. 그리고 자, 녹화 버튼이고요.
초록색이 되네.
빨간 색깔.
빨간색, 빨간색.
요거.
빨간색 누르고.
네, 그거 누르면 녹화가
음,
요거 누르면
된다고요?
음,
녹화되시고 여기 눌러도 녹화가 됩니다.
네.
네.
음.
그리고 중요한 거 눌러주시면 돼요. 다시 눌러주시면 네, 돌아왔죠?
300만 원 그 정도 해줘야지.
그래서 그냥 기본 세팅을 제가 맞춰드릴 거거든요. 매뉴얼에서.
네.
자, 이제 중요한 거는 요거 두 개씩 지급되거든요. 그래서 얘 여기 홈이 있고 여기 홈 금색 있죠?
글로 집어넣는구나. 음,
이렇게 요쯤에서 이렇게 툭 미시고 얘도 툭 미시면 이렇게 딱 장착이 됐죠. 그러면은 여기 밑에 뒤에 여기 이게 돼지코 모양 여기 끼시고 전원 누르면은 이게 충전이 돼요. 그래서 촬영하시기 전에 꼭 충전 이렇게 꽂아놓고 계신 다음에 이제 빼실 때는 그냥 툭 빼면 돼요.
음,
밀어가지고.
음.
끼고 빼시면 됩니다. 그리고 얘네들 배터리 이제 하는 거고, 자, 이걸 왜 빼드렸냐면은 일단은 얘도 빼서 촬영도 가능해요. 이렇게 해가지고, 왜냐면은 뺐을 때, 왜냐면 국장님께서 조명 부탁하셔가지고 LED를 여기다가 장착해도 되고 아니면 여기다 장착해도 되는데, 사실 얘가 있고 없고의 좀 무게감이 좀 다르긴 하거든요. 얘가 이렇게만 하면 가볍긴 한데 조금 달라가지고 만약에 정 불편하시다 하면은 필요 없다 하시면 이렇게 찍으셔도 되는데, 근데 대부분 이걸 빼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얘도 보시면 이렇게 홈, 여기 홈이 있거든요. 얘를 여기에다가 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탁 끼시고 나사를 그쵸, 이렇게 돌려주시면은 시계 방향으로 돌려주시면은 끝까지 꽉 조여주시면은 이렇게, 아마 이걸 빼실 일은 거의 없는 게 실제로 들고 다닐 때 이 손잡이
조여.
그치, 손잡이가
여기가 되게 편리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들고 다니시면 돼요. 그 다음에 만약에 손으로 찍으신다면 이렇게 들고 계시다가 여기다가 이렇게 파지하시면 되고, 또 얘도 만약에 내 손이 두껍거나 얇다 그러면은 요거 찍찍이 떼신 다음에,
조절이 가능해요.
네, 요거 떼신 다음에 쭉 이렇게 하면 늘어나겠죠, 그쵸?
네.
늘리셔도 되고 줄이셔도 되고 해서 딱 내 손에 맞게 했다 그러면은 여기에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탁 찍찍 해주고 닫으면은 딱 내 손에 맞게끔 뭐 할 수가 있겠죠? 지금 너무 헐렁하네 또. 자, 근데 손으로는 웬만해서는 저는 들고 찍는 거를 이 카메라는 좀 추천을 안 드리는 편이긴 합니다. 그래서 네, 웬만하면 삼각대 쓰시는 게 좋아요.
흔들리니까.
네네. 이게 흔들림 방지가 있긴 한데 이 카메라가 워낙 또 가볍다 보니까 안정감이 좀 떨어지거든요. 그리고 다른 카메라에 비해서. 그래서 웬만하면 삼각대 이용해서 쓰시는 걸 추천드리고,
잠깐만.
그리고 자, 이제 이걸 보겠습니다. 자, 이제 배터리를 껴야지 여기에 이제 얘가 켜지겠죠. 카메라 뒤편 보시면은 여기도 똑같이 금색 이 홈 있죠? 얘 여기 홈, 여기에 밑에서 요 정도쯤에서 네, 탁 올리시면 탁 소리가 나요. 껴진 거거든요. 그리고 또 밑에 보시면은 여기 이제 또 여기 홈 버튼이 있죠. 얘를 쭉 앞으로 미시면은 얘가 지금 딱 잡아주는 건데 앞으로 밀면은 여기가 틈이 생겼죠. 그래서 앞으로 밀어주고 밑으로 또 빼면은 빠집니다. 그래서
그게 한 번 하면은 얼마나 가요? 시간으로 따졌을 때?
이게 좀 가늠하긴 어려운데 그래도 한 반나절은 갈 거예요.
계속 찍는다고 했을 때?
네.
어우.
뭐,
근데 계속 켜놓으면은 또 금방 닳아. 얘네가 사실 네, 되게 짱짱한 애들은 아니거든요.
그래도 오래 쓰네.
그래가지고 충전식, 그것까지 저도 잘 모르겠네요.
충전 시간은 얼마나 걸려요? 네.
네네네.
겨울철에는 빨리 따라요.
그렇죠.
네네네네.
예.
대부분 요거를 충전하고 언제지 이렇게 계산해 보진 않고 거의 꽂고 자고 일어나서 빼고 하다 보니까 저도 거기까지는 <laughs> 모르겠네요.
음, 밤에. 예, 예, 예.
네네.
설명서도 있을 거 아니에요.
아, 그렇죠.
음.
설명서 있나? 한번 볼게요.
썩은 다 있겠지.
설명서는 있겠지.
없어요.
없다고요?
어?
에?
빼는 거 아니야?
다 뺐네요. 아이고.
매뉴얼 다 빼놨더라고요.
그러네요.
네.
아, 여긴 없어도 새건 있겠지.
왜 뺐지? 자, 아무튼 어쨌든 이렇게 해서, 자, 이제 여기 배터리가 있고, 여기 이제 요거 끼셨으면은 얘가 여기 또 손잡이 틈이 홈이 있어요. 얘를 잡고 이렇게 틱 열면은 얘는 알아서 켜져요.
음, 어,
캠코더네.
네, 네, 소니 겁니다.
소니네.
알아서 켜져요.
음,
그래서 자,
소니가 아니야?
써니.
여기 이제 요거 항상 막에 있는 거 촬영하실 땐 이거 그리고 또 이게 많이 잃어버리시거든요.
써니는 써니가 쓰는 거지. 아, 그럴 것 같아요.
예, 그래가지고 항상
음, 어, 그러니까.
물어내야 돼요.
<laughs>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laughs> 잊어먹으면.
아, 그냥 잊어버리기가 쉬울 것 같아.
네, 그래서 어차피 가방 같이 갖고 다니시잖아요.
가방에 넣어라.
가방에다 꼭 넣어야 되겠네요?
그래서 네, 하고 항상 주머니에 넣던가 아니면은
네.
가방에 넣던가.
가방에 아예 그냥 넣으시는 게 좋아요.
넣어놓던가.
네. 그래서 얘 이렇게 빼신 다음에 이제 일단은 가장 쉬운 거부터 알려드릴게요. 자, 어디부터 알려드리면 좋을까?
USB 꼽는 거부터 가르쳐 줍시다.
아, 맞다. 아, 맞다. 이거, SD 카드를 안 정했네요. 맞아, 얘를 해야죠.
음,
요거 이제 하나씩 드릴 거거든요.
음,
그래서 얘가 요 칩, 요게 요렇게 방향, 지금 보시면 우리 선생님 기준으로 보시면 왼쪽이시죠?
음, 네네. 네.
요 상태로 이렇게 들어갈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이시죠? 여기도 홈 이렇게
음,
띡 여시면은 두 개, 슬롯이 두 개 있습니다. A, B.
음,
A 슬롯에 놓을게요. 여기에서 이렇게 쭉 넣으신 다음에 손가락 한번 꾹 누르시면은, 예, 띡 하고 또 한번 빼실 때는
꼭. 아, 빨간불 들어오네.
응,
여기 한번 더 누르시면은 딸깍 하면서 이렇게 빠져요. 빠졌죠? 그러면 빼면 되는 거예요.
네.
그리고 넣으실 때는 여기에서 한번 누르시면 딸깍하고 들어갔죠? 그러면 이제 장착이 된 겁니다. 그럼 이제 닫아주시면 되는 거고요. 그리고 자, 녹화 버튼, 그때 우리 배웠었죠? 여기 있는 거 녹화 버튼 요거 있고, 네, 녹화 버튼이고요.
초록색이 됐네.
빨간 색깔.
요거.
빨간색 누르고.
네. 그거 누르면 녹화가
음,
요거 누르면
된다고요.
음,
녹화되시고 여기 눌러도 녹화가 됩니다. 네.
음.
그리고 중요한 거, 다른 거는 너무 어려우실 테니까 기본적인 거만 알려드릴게요. 얘 딱 봐도 전원 버튼이죠?
네네네.
이 상태에서 얘 누르셔도 꺼져요, 화면이.
음,
그리고 만약에, 자, 볼게요. 꺼졌죠?
음,
그리고 닫았다가 열면 또 다시 지가 알아서 켜져요.
음. 어,
네, 요렇게요.
똑똑한 애기예요.
<laughs> 네, 그리고 얘는 이제 여기 저 뭐야, 우리 촬영한 거 볼 수 있는 겁니다.
AI네. 아, 재생.
눌러보면은, 그쵸, 그쵸.
재생이네, 재생.
지금이 없는, 잠시만요.
포맷 있겠죠.
네,
없겠죠.
넌 어디 다친 데 없어?
네, 제가 한번 촬영해 볼게요.
목이랑 허리. 많이 다쳤어.
자, 촬영했죠.
음,
여기 얘를 눌러보면은, 그쵸, 지금 촬영한 거 하나 뜨죠.
음.
터치가 돼요. 그래서 얘 누르시면은 꾹 누르시면은,
그래, 몰래 가서 할 것 같은데. 네가 안 해주고 있어?
어, 터치가
네,
아, 화면 터치가
되네.
누르시면은, 네, 이렇게 화면 볼 수 있죠.
되는구나.
이건 얼마짜리 카메라입니까?
이것도 한 300만 원 합니다.
일당은 줘야지.
아,
어,
일당은 줘야지.
그래서 다 보셨으면은 요거 눌러주시면 돼요. 다시 누르시면, 네, 돌아왔죠.
300만 원 그 정도 해줘야지.
그래서 그냥 기본적인 것만 알려드릴게요. 여기 매뉴얼 오토라고 있어요.
음.
이게 이제 얘네들이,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까지 아시면은 너무 머리 아프실 것 같아가지고 그냥 간략한 설명을 드리면은 사진 뭐 많이 찍으셨던 분도 계시나요?
네.
네, 네.
조리개 들어보셨잖아요. 그렇죠? 조리개를 또 여기서 보면 F라는 게 있어요. F 값이라고 해서 조리개 열고 닫는 거, 그리고 또 셔터 스피드라고 해서 그 조리개가 탁탁탁 이제 닫히는 속도, 그리고 뭐 IOS, 뭐 이런 뭐 그런 빛의 감도, 요런 것들이 조금 조절해줘야, 프로들은 좀 조절해서 쓰는데 선생님들은 그거 조절해서 쓰기는 아직 어려우시니까요.
자동.
오토로.
자, 오토, 그쵸?
매뉴얼 오토로.
오토로 넣으시고 찍어도 충분합니다. 이거는.
정.
네, 오토로 넣으시고 찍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오토로 넣으신 상태에서 세팅을 제가 맞춰드릴 거거든요. 매뉴얼에서.
네.
자, 근데 중요한 거는 요거. 자, 여기 보시면은 또 요것도 중요합니다. 여기 보시면은 위에 줌 있죠.
아,
요걸로 위로 툭 해주면은 앞에 요거
줌으로
줌으로,
있잖아요.
당겨지는 거구나.
예.
그쵸?
아,
이거 조절해 볼게요.
아,
줌이 되죠.
예.
예.
풀어지고 줌 되죠. 근데 만약에 얘를 밑으로 툭 하면은
안 되는구나.
줌이 안 되는 거.
포커스가 잡히거든요.
어, 음,
자, 아이고, 아이고, 잠시만요. AF.
올려야지 또.
자, 그쵸. 지금 핀 나갔죠.
네네.
그리고 핀 잡히죠. 그러니까 요걸로 포커스 아니면 줌이에요.
음, 음,
그러니까 지금 얘가 지금 여기 또 보시면은 AF, MF라고 있죠.
음.
얘가 이제 포커스가 오토 포커스냐 아니면 매뉴얼 포커스냐거든요. 얘도 여기 보시면은, 네, 지금 이게 아마 매뉴얼 포커스로 되어 있거든요. 볼게요. 그쵸?
네.
근데 요 손 모양이에요. 근데 이제 여기서 얘 한번 누르면은 요거 아까 손 모양 없어졌죠.
자동으로.
그럼 얘가 이제 포커스가 딱 알아서 초점 맞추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서 또 중요한 부분은, 자, 메뉴 들어갑니다. 메뉴 들어가신 다음에 요 카메라 모양에서요, 쭉쭉쭉쭉쭉 내려보시다가 자, 초점 영역이라고 있어요. 요거 와이드로 웬만해서 놓고 찍으시면 되거든요. 근데 뭔가 내가 조금, 그러니까 이건 진짜 편리한 것만 알려드린 거예요. 좀 뭔가 포커스 이렇게 막 핀 나가게 해가지고 멋있게 촬영하는 거 있잖아요. 그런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거는 요 정도만 쓰시면 돼요. 맨 밑에 flexible spot 요거 있잖아요. 요거 맨 밑에 거에서, 아, 죄송합니다.
음, 음,
요 매뉴얼 조정은요, 요걸로 하시는 거예요.
음.
여기 화살표 있으시죠? 그래서 밑으로 내려볼게요. 밑으로 내리면은 메뉴 내려가죠. 그쵸? 이거 올라가고 내려가고, 그쵸? 그래서 선택하시려면은 이 동그란 거를 꾹 누르시면 돼요.
오케이.
그러면 자, 그럼 이렇게 뭐가 이렇게 생겼어요. 그쵸? 요거 한번 해볼게요. 제가 보세요. 자, 우리 선생님 이렇게 찍습니다. 그랬을 때, 자, 우리 선생님 쪽으로 터치를 하니까 우리 선생님 포커스가 맞죠?
터치가 되네.
근데 제가 요쪽을 터치하면은 우리 선생님 포커스가 좀 나가요. 그쵸?
다 가지고 저쪽에가 맞춰지죠. 네.
그쵸? 이게 좀 더 거리감이 있을수록 또 달라지거든요. 요걸로 한번 봐드릴게요. 여기에서, 죄송하지만 이쪽에서 한번 봐주세요. 지금 보시면은, 자, 지금 보시면은 제가 요 모니터의 포커스가 맞죠?
저 뒤에서 보셔.
그쵸?
음,
여기 지금 포커스 나갔죠? 근데 여기에서 제가 물통을 하면은, 터치하면은, 자, 물통으로 포커스가 갔어요.
왔다 갔다.
그쵸?
음, 음,
얘가 핀이 나갔죠?
음, 음.
요 정도 활용하셔도 충분히 선생님들께서 퀄리티 있는 영상 찍으실 수 있거든요.
네.
요거 기억하시면 돼요. 그래서 메뉴에서, 자, 메뉴에서 카메라 모양 여기 선택 들어가신 다음에 밑에 쭉 내리셔서 초점 영역, 그쵸? 여기 Flexible spot, 예, flexible spot 여기 요거예요. 근데 평소에는 그냥 와이드로 찍으시면 되는 거예요.
음.
네, 요거 알려드리면 되고, 다른 거 설정들은 제가 그냥 다 맞춰 드릴게요, 일단.
다 맞춰주시면 되죠, 뭐.
네네네네.
예.
지금 또 맞춰 있거든요.
네.
네.
지금 마이크 다는 법만 가르쳐 주시면 되겠어요.
그렇죠. 네, 마이크 중요하죠.
네.
이렇게 88뺏겼네.
색온도 6400 색온도.
마이크.
여기 음향은 이제 요거 이렇게 뭐 이렇게 올리고 내리고 할 수 있는 건데, 얘는 안 건드리셔도 돼요. 요대로 요 정도로 냅두시면 됩니다. 이거 네네.
중간에 조금 올라가네.
그러니까 제가 지금 건드렸어요.
음,
여기에서 그냥 안 건드리시면 되고, 중요한 게 이겁니다. 자, 쭉 밑으로 내려서 마이크 선택이 있으시죠?
네.
요거 한번 들어가 보면은 세 가지가 매뉴얼이 있어요. 맨 위에 거
자동.
NTMIC라는 게, 그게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카메라 그 여기 내장으로 있는 스피커 있죠?
살아있는 내장인데. 예.
거길로 소리가 녹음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딱 촬영만 누르시면은 알아서 스마트폰처럼 똑같이, 스마트폰도 우리 동영상 촬영하면은 소리 알아서 들어오잖아요.
음, 인트라 들어온다는 게.
그쵸, 그쵸. 아무튼, 예, 아마 int 뭐 이렇게 더 있을 거예요, 얘기가. 근데 아무튼, 예, 그렇게.
음,
어쨌든 스마트폰이랑 똑같이 소리 들어오는 거다.
인트 마이크.
예, 수음이 그냥 다 들어오는 거다라고
음,
음,
보시면 돼서, 평소에 찍으실 때는 맨 위에, 그쵸, 맨 위에로
인트 마이크.
자동으로
설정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우리 핀 마이크 쓰죠. 마이크 쓰실 때는 두 번째 MI 쇼 마이크라고, 그쵸, 요거 선택해 놓으시면 돼요.
네. 쇼 마이크. 음,
요것만 하시면 됩니다, 일단은. 아셨죠?
네.
그래서 우리가 인터뷰 하실 때는 마이크 선택해서 요거 자동으로 하지 마시고 첫 번째, 두 번째 거, 예, 요거 하시고, 그리고 그쵸, 핀 마이크 요거 두 번째, 그리고 위에 얘가 이제 평소에 촬영하실 때.
인트 마이크. 핀 마이크는 MI 쇼 마이크. 음,
전체 다 들어오는 거.
네, 그쵸. 어렵진 않으시죠?
네.
네네.
그 맨 밑에는 뭐예요? 그 스테레오, 그
아, 요거는 아마 저길 겁니다.
미니 마이크.
그쵸. 그 마이크 이렇게 연결해가지고 하는 뭐 스탠다드 마이크? 그런 거예요, 아마.
어,
네. 그래가지고 마이크는 요걸로 보시면 됩니다.
좀 올려주세요. 나중에.
저거는 그럼 혼음이 안 생기는 거 스테레오 그 미니 마이크는?
그러니까 얘가 또 여기에서 뭐 48V 뭐 설정하는 게 있어요.
음.
그래가지고 그걸 또 추가로 설명드리면 여기 매뉴얼 보셔야 돼요. 여기.
그거는 여기 카메라에 우리가 붙여 쓸 수 있는 입장이 아니고 그건 음향 시스템이 있는 곳에서 쓰는 거죠.
아니, 그냥 두셔. 그냥 내비두셔. 음,
여기 또 조작하는 게 있거든요.
어.
요것도 일단 설명을 드릴게요.
음, 음.
네. 그래서 어쨌든 <laughs> 자, 어쨌든 요거까지는 어렵지 않으시죠?
그건 설명 안 해주셔도 돼요.
네.
네네.
네.
두 가지만 알면,
네.
네.
음.
그럼 한번 여기 이것도 한번, 자, 일단 자, 되셨고, 그러면 여기 제가 이렇게 놔드릴 테니까요. 요 매뉴얼 설정하는 거 한번.